세라믹 디스펜서를 찾고 계신가요? 생활해랑 고급 세라믹 다용도 디스펜서는 단순한 용기를 넘어 주방과 욕실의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매트한 질감 덕분에 물때가 눈에 띄지 않고 손에 쥐었을 때 미끄럽지 않아 사용감이 뛰어납니다. 부드러운 펌프 스트로크로 세제가 일정하게 나와 편리함을 더하며 세라믹 바디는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으로 서 있습니다. 스톤 베이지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위생적이고 변색이 없으며 세척도 간편해 관리가 쉬운 이 제품은 주변 지인들에게도 강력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세제 디스펜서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제품이 바로 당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